네, 이천십팔 년 오급공채 PSAT 상황판단 나책형 십 번 문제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제가 해당 문제를 푼 다음에 구체적인 해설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옳은 건 모두 고르시오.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승률 하락한다. 갑도 알고 있다. 그랬을 때 리을 먼저 확인하자. 갑이 한 개의 전략만을 사용하여 두 번 대결하면서 모두 패배할 확률 가장 낮추려면 승률이기 때문에 패배할 확률 오, 사, 이십, 삼, 칠에 이십일, 일, 육 해서 육이니까 패배할 확률을 가장 낮추려면 C전략을 선택해야겠다. 그래서 리을 아니고 그러면 니은 디귿 중에 선택을 하면 한 개의 전략만 사용하여 세 번의 대결을 하면서 세 번 모두 승리할 확률 가장 높이려면 육, 오, 삼십에 사 곱하면 백이십, 칠, 삼, 이십일에 이 곱하면 사십이, 구, 사, 삼십육에 일 곱하면 삼십육. 승률을 가장 높이려면 A 전략 선택해야 된다. 맞다. 요렇게 풀어봤습니다. 우선 이 문제를 질문해주신 분이 리을 보기가 조금 애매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차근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건에서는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어떤 거-, 대결을 거듭할수록 승률이 하락한다는 얘기를 해줬는데요. 이거는 승률이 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굳이 확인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정보죠. 그래서 보기를 하나씩 차근히 보면요. 우선 첫 번째로 갑이 총 세 번의 대결을 하면서 각 대결에서 승리할 확률이 가장 높은 전략부터 순서대로 선택한다면 세 가지 전략을 각각 일 회씩 사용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보시면 구십 퍼센트 승률, 칠십 퍼센트 승률, 육십 퍼센트 승률 요게 이제 순서대로죠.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선택을 할 거고 각 전략 일 회씩 사용 맞습니다. 눈이 있냐? 약간 이런 선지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갑이 다섯 번의 대결을 하면서 각 대결에서 승리할 확률이 가장 높은 전략부터 순서대로 선택을 한다면 다섯 번의 대결을 하면서 확률이 가장 높은 것부터 순서대로 선택을 한다고 했으니까 세 번째까지는 여기에서 선택을 할 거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할 때요. 여기, 여기 두 개 사십이 동일한 거 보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B전략은 사용하지 않겠죠. 이 선지는요. A가 나와도 C가 나와도 틀렸다고 해야 되는 선지입니다. A 할지 C 할지 무차별하기 때문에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승리할 확률이 아래와 같고 여기서 보면은 승리할 확률이 가장 높은 전략부터 순서대로 선택한다고 했지 동일한 승률을 가졌을 때 어떤 것을 고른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 없죠. 그래서 니은은 사실 B가 아니더라도 A, C가 나와도 틀렸다고 해야 하는 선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귿을 보겠습니다. 갑이 한 개의 전략만을 사용하여 총 세 번의 대결을 하면서 세 번 모두 승리할 확률을 가장 높이려면 이라고 했습니다. 승리할 확률은 결국에 이제 그 확률을 여기 승률을 다 곱하면 되는데요. 이게 그쵸. 승률의 곱이 이제 전체 다 승률, 전체 다 승리할 확률을 구하는 거가 되겠는데요. 공은 다 동일하게 있기 때문에 공을 제외하고 앞자리에 있는 숫자들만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육, 오, 삼십, 삼에 사 곱하면 백이십, 칠, 삼, 이십일, 이 곱하면 사십이, 구, 사, 삼십육 곱하기 일 하면 삼십육 요렇게 되겠죠. 요런 거를 확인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요, 여러분. 합이 일정할 때, 일정할 때 그 숫자들의 숫자 구성이 어 이제 차이가 작을수록 결과값이 큽니다. 곱의 곱한 값이 크다 이렇게 할게요. 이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제 오 곱하기 오는 이십오인데 사 곱하기 육 하면 이십사가 되죠. 그리고 삼 곱하기 칠 하면 이십일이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오 곱하기 오에서 오 빼기 일, 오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여기에 있는 합차 마지막에 마이너스 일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이것 역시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도 지금 대략 느낌이 더했을 때 숫자들이 조금 이제 비슷, 완전히 비슷하진 않죠. 얘가 훨씬 크-, 합도 크죠. 그런데 비슷하다고 한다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의심스러운 선지로 봤을 때는 A 전략을 가장 이제 의심을 하셔야 합니다. 이제 곱했을 때 크기가 가장 크지 않을까. 왜냐하면 숫자들이 되게 옹기종기 모여 있잖아요. 이랬을 때 곱하면 숫자가 더 크다는 거 느낌적으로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A 전략 선택해야 한다 맞고요. 마지막으로 갑이 한 개의 전략만을 사용하여 총 두 번의 대결을 하면서 두 번 모두 패배할 확률을 가장 낮추려면 이라고 했습니다. 패배할 확률은 승률에서 이제 백 퍼센트의 확률에서 승률을 빼면 패배할 확률이 되겠죠. 그러니까 승률 더하기 패배할 확률 하면은 백이 나온다. 이런 정보를 이용을 해서 패배할 확률을 생각을 해가지고 두 번 모두 패배할 확률이라고 했으니까 패배할 확률 곱하기 패배할 확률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여기는 사, 오, 이십이 될 거고요. 여기는 삼, 칠에 이십일이 될 거고 일, 육에 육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패배할 확률을 가장 낮추려면 C 전략을 선택해야 한다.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아, 동그라미 치면 안 되죠. 리을 아니어서 답은 이 번. 요렇게 될 텐데요. 여러분 이거 이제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모두 패배할 확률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반대 해석을 적용해 볼까? 그러면 모두 승리할 확률 가장 높이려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여기서 육오 삼십, 칠삼 이십일, 이제 구사 삼십육 해가지고 아, C전략이다 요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도 보시면 알다시피 지금 패배할 확률 순서로는 어, 이 문제는 지금 패배할 확률과 승리할 확률이 동일하네요. 이제 A, C, A, B 순으로 이게 이제 동일한 판단이 되는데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죠. 사실 모두 승리 이퀄 모두 패배이려면 어떤 내용이 숨겨져 있냐면 사실 모두 승리할 확률에서요. 모두 패배할 확률을 할 때 어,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경우의 수는 모두 두 번 다 승승할 경우, 승패할 경우, 패승할 경우, 패패할 경우 이렇게 네 개로 나눠서 네 가지가 더했을 때 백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한테 물어본 건 이거죠. 근데 이거의 순서로 하게 되면 사실 이 두 가지의 어떤 수치에 의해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이 문제에서는 아니었지만 정확하게 얘네 둘이 반대 해석이 되려면 얘네 둘의 합이 백이 되어야 한다라는 합이 일정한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가운데 있는 승패와 패승이 더해지면서 전체적인 합이 백이 아, 일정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여기에 저희가 지금 패배할 확률을 적어놨는데요. 승리할 확률은 삼십, 칠십삼, 이십일, 그 다음에 구사, 삼십육 해가지고 요거 더하면 오십, 요거 더하면 사십이, 요거 더하면 사십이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르게 나오죠. 그게 둘의 합이 백이 아니라, 그러니까 일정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승패할 확률 여기서 육, 오, 삼십, 그 다음에 패승할 확률 이십 해가지고 요거까지 더해서 백, 여기서도 승, 승패할 확률 사십구, 패승할 확률 구 해가지고 이제 오십팔까지 더하면 정확히 백. 마지막도 확인 안 해봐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까지 다 합해야 백이기 때문에 모두 패배할 확률을 모두 승리할 확률로 반대 해석하는 것은 수리적으로는 이제 자료 해석에서는 옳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상황 판단에서 문제를 접근함에 있어서는 대체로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럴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판단하셨을 때 이 문제에서처럼 얻어 걸릴 수 있는데요. 사실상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천하지 않고요. 정확하게 모두 패배할 확률로 하시고 반대 해석은 항상 합이 일정할 때, 대체로는 그 합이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게 합이 일정할 때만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식적으로 접근을 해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백에서 승리할 확률, 이제 첫 번째 승리할 확률, 일 승할 확률, 그 다음에 백에서 이 승할 확률 이렇게 곱한 다음에 이게 전체 이제 일 패할 확률, 이 패할 확률이죠.
그래서 이제 일 패할 확률 곱하기 이 패할 확률이 요렇게 되는 것이고, 요거를 이제 나타내면 만이고 백을 곱한 다음에 일 승, 이 승, 그 다음에 더하기 일 승 할 확률, 이 승 할 확률 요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합이 십일, 십, 십삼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부분이 아예 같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다 동일한 항이라고 하더라도 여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것과 이것이 대소관계가 동일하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수리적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조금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문제를 동일하게 푸시게 될 때는 항상 그 합이 일정한, 더했을 때 백이 되는 것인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지 않다면 반대 해석을 하기보다는 주어진 것 그대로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법을 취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실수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네, 여기까지 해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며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